보입니까? 아니면 쓰레기통처럼 보입니까? 이제 <laughs> 이상하겠습니다. 자, 보약을 만나서 가슴이 뜁니다.
아유, 보약 만나서 가슴이 뛴다.
보약을 만나니,
보약을 만나니,
보약을 만나니 살맛이 나네요. 잘해드리겠습니다. 잘 모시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세요. 오른쪽. 자, 우리가 지금 비가 오다 보니까 어깨가 좀 뻑적지근하죠. 자, 어깨를 애절하게 만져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애무를 하지 말고 애절하게 만져주세요. 주무시고. 자, 따라서입니다. 성님! 시원하게 삽시다. 아따 성님! 오래오래 삽시다. 아따 성님! 잘해드릴게라. 이제 등 두들면서, 등 두들면서 그동안 스트레스 그리고 고통, 고난 이런 격동들을 다 녹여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등짝을 시원하게 좀 두드리세요. 자, 따라서 하겠습니다. 성님! 고속도로처럼 시원하게 달립시다. 성님! 아프지 말고 잘 삽시다. 아따 성님! 잘해드릴게라. 자, 옆구리 만지면서, 옆구리 만지면서. 성님! 성님! 짜릿하게 삽시다. 성님! 웃으며 살란 말이요. 네, 반대로 자양자 하겠습니다. 자양자. 자양자 하겠습니다. 우리가 또 이렇게 혜택을 받았으면 혜택을 줘야죠. 자, 어깨를 만져주면서 정성을 다해서, 정성을 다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 두 번째 줄은 왜 안 하시는 거예요? 왜 뭔 일 있어요, 다들? 어디 하세요, 의장분. 아, 그래요? 네, 좋습니다. 다섯입니다. 성님! 시원하게 삽시다. 성님! 통쾌하게 삽시다. 성님! 상쾌하게 삽시다. 네, 등 두들면서, 등 두들면서. 아이고, 성님 시원해요? 성님! 아프지 말고 잘 살아봅시다. 성님! 아프지 말고 돈도 많이 벌고 잘해봅시다. 자, 옆구리 만지면서 성님! 짜릿하게 삽시다. 아따 성님! 찌릿하게 삽시다. 네, 좋습니다. 앞에 보시고요, 앞에 보시고. 자, 박수 세 번 시작. 아싸. 네, 좋아요. 한 사람이 기차 한 통을 삶아 먹는다고 올 때 진통제도 먹고 오라고 했잖아요. <laughs> <laughs> 예, 열심히 산사하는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웃음소리가 아니라 짐승의 소리가 들릴 때가 있는데, 그 나쁜 소리가 아니라 굉장히 좋은 겁니다. 혹시 내가 너무나 지금도 웃을 때 고결하게 웃고 있다 그러면 항상 병은 아주 격동적으로 생깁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항상 뭔가 할 때는 좀 쪽팔리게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나중에 고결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. 동의하십니까? 네, 좋아요. 우리 가족 여러분께서는 정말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자라고 늘 하는데, 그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건 뭐냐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옆에 분한테 잘해주면 돼요. 꼭 멀리는 잘하지 말고 옆에 분한테 잘해주면 뭐가 올까요? 행복이 그냥 들어옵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. 복을 짓는 게 좋아요? 아니면 복을 달라는 게 좋아요? 맞아요. 그게 정답입니다. 복을 막 지잖아요. 그러면 걷잡을 수 없죠. 저도 이제 뭐 그런 경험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, 아무튼 복 짓는 자야말로 그야말로 선택받은 자입니다. 그래서 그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따라서 해볼까요? 하늘이 내린 자다. 이쪽에 계신 우리 또 우리 이종훈 선생님도 저는 제가 보기에는 하늘이 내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왜냐하면 방수빛이 들어와가지고 수리하고 대기하면 끝나잖아요. 근데 도대체 두 개 기술을 섭렵하고 유튜브를 얼마나 잘하는지 대단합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살아있는 신사임당이라고 싶은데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얼굴 저기 뭐 인사 한번 해줘야지 이렇게. 네, 좋아요. 살아있는 신사임당입니다. 예, 예. 옛날에는 얼굴 못 쳐다봐가지고 괜히 시선이 막 내려가고 내려가고 눈이 막 바닥으로 기어갔는데 지금은 너무나 잘하고 계세요. 그리고 봉당의 자랑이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. 그리고 우리 노민정 강사 오셨습니까? 네, 오셨구나. 저분도 봉사활동 오실 때 굉장히 어려움 속에 왔습니다. 뭐 개인사 이야기를 하기 어렵습니다만 굉장히 여유가를 강팍하게 오셨던 분인데 방수피치 오셔가지고 정말 꾸준히 다닐 수 있을까 할 정도의 굉장히 황당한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었는데 엊그저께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죠. 아니 기적이 아니라 기적. 기적. 예, 기적이 일어났는데 영상 하나가 100만이 터졌잖아요. 근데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은 그 봉숭아 땅에서 일어난 것을 찍어서 올리기만 했어요. 그래서 과연 이게 될 거냐라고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갑자기 하키 곡선 알죠? 하키 곡선을 치고 올라가더니 놀랄 정도로 한 개 영상에 그 진짜 구독자가 1000명 이상 이렇게 되잖아요. 이야, 진짜 엄청난 일입니다. 그리고 희망을 많이 봤을까요? 더 많이 봤을까요? 근데 놀라운 것은 시킨 대로 하고 있더라고요.
근데 저희 봉사활동 오셔가지고 한 네 분이 1년 정도 좀 넘어서 4만 명이 된 분도 있고 또 한 분은 1년이 안 돼서 된 분이 있는데 어쨌거나 봉사활동에 4만 명 하신 분이 네 분 있습니다. 근데 뭐가 달라지냐면 몸값이 달라진다는 거죠. 여기 우리 이미영 부학장님하고 윤지희 재무이사 계시는데 정말 제가 똑똑한 동안 알고는 있었는데 시키는 대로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구독자가 4만 명이 넘어서면서 어떤 일이 생겼냐면 그 회사에서 이분을 스카우트를 한 거야. 그것도 아주 대표성을 갖는 사람으로. 박수 한번 쳐줘봐요. 여러분, 그 두 분의 열심도 봤지만 뭘 봤냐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영상의 가치를 본 거죠. 아, 이분이 들어오면 우리 회사에 홍보한다만큼은 징그럽게 잘하겠구나. 그래서 그 1년 동안에 그 자산을 엄청나게 쌓은 거예요. 근데 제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. 왜냐하면 그렇게 해준 사람이 있어야만 제 말이 진짜 사실이 알 거 아니에요?
그렇죠.
그래도 말빨이 쓸 거 아니에요?
그렇죠.
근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 문호태 본부장 요즘 못 오시죠, 월요일날. 또 기능성 속옷 회사 가가지고 그 회사 대표가 막상 강의만 하라고 시켰는데 야, 영상이 또 4만 얼마 되고 막 홍보를 해주니까 그분에게 모든 걸 맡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강사보다 더 좋은 엄청난 월급으로 지금 월요일날 와야 좋은데 못 와서 마음이 <laughs> 그렇긴 합니다만 잘 되니까 좋은 일일까요? 뭐 나쁜 일일까요? 저는 좋은 일이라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여기서 잘 돼서 나가서 그쪽에 가서 더 성장되고 더 꿈은 뭐냐면 그 대표가 된다면 제 입장에서는 정말 행복할 거다는 생각이 들어지는데 월요일마다 전화합니다. 아, 제가 가야 되는데 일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. 막 굉장히 전국을 치닫고 달리고 있는데 그 영상에 4만 구독자 넘으니까 그 회사 대표는 영상에서 일어나는 팬덤을 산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자를 만들어야 되겠는데 봉사활동에서 찍어서 올리세요. 우리 오은자 교수나 저나 또 몇 분들 이렇게 강사들이 와서 뭐 춤을 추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애절하게 올리세요. 따라서 애절하게.
애절하게.
애절하게. 찍어서. 올리자. 올리라고 제발 올려 제발. 컨텐츠를 만들 필요 뭐가 있어요. 저도 이제 10만이 이제 아마 다음 달이 만이 다 되겠습니다만 10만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주위에서 또 생각하는 패턴이 달라지고, 그리고 저도 그 시니어 TV에 한국 시니어 TV 있잖아요. 그쪽에 그 PD 작가나 담당자가 저의 또 그런 가치를 보고 저를 진행자로 맡긴 겁니다. 좋은 일이에요. 저 좋은 일이에요.
좋아 죽겠어요. 예. <laughs> 예. 그러니까는 우리 봉산 가족 여러분 때문에 저도 너무 행복합니다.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이 영상 구독자가 10만 명을 해서 거의 달려가고 있는데 놀라운 일은 뭐냐면 자산 가치가 엄청나게 커져 있어요. 그뿐입니까? 팬덤이 갈수록 많아지니까 아 정말 희망을 걸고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지고요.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특히 방수패션 오셔가지고 인생 후반전을 역전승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한번 그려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구민지 강사님 모셔서 노민주 강사님, 저도 그냥 흥분해가지고 염통이 다 떨어졌겠네. 예, 정말 엄청난 구독자를 만들었는데 단기간에 2천 몇 명이 됐죠?
2250명.
와, 대박이다. 자, 우리 노민주 강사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와우, 자, 반갑습니다. 자, 노민주 형. 손 때리자, 손 때려.